네, 오늘은 2025년 5월 28일 수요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신약에 등장하는 때 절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5장에서 역대하 14장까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요한복음 12장 26절까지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오늘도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때와 절기, 우리가 이 때와 절기를 헬라어로 카이로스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통 구약에서는 모에드, 정해진 시간, 장소, 또 모임 그 자체를 모에드라고 그랬는데, 신약 성경 헬라어에서는 카이로스, 정해진 시간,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을 때 딱 정해진 때, 그때를 우리가 카이로스라고 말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마가복음 1장 15절에 이르시되 때가 찼고, 즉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세례 요한이 체포되자 예수님께서 비로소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체포와 곧이어 일어날 세례 요한의 죽음은 율법 시대의 마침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드디어 복음의 시대가 열렸다는 외침이기도 합니다. 카이로스죠. 하나님의 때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정하신 때가 왔다는 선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옷을 벗어버리고 복음의 옷을 입으라는 명령입니다. 마가복음 13장 33절 보니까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 때가, 그 카이로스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그랬습니다. 카이로스, 이 하나님의 정하신 때 카이로스가 이 마지막 때에 분명해집니다. 과거에는 2000년 전에는 100년 전에는 10년 전에는 희미했습니다. 왜? 아직 하나님의 때가 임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카이로스가 정말 그 시기가 임박하게 되면 그 카이로스가 점점 희미하게 보였던 것이 명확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마가복음 13장 28절 이하의 말씀 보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 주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주의하라. 그 다음에 깨어있으라. 그때가, 그 카이로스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 무화과나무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대한 기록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한 구절입니다. 바울은 재림의 시기에 관하여 흥미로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빛에 거하는 자와 어둠에 거하는 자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눈과 귀가 가려져서 어둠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알 수 없지만 영적인 눈과 귀가 열려져 있는 자, 성령을 받은 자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알고 준비한다는 놀라운 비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 이하의 말씀 보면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도둑같이 이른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를 모른다는 거예요. 카이로스를 모른다는 거예요. 누가요? 어두움에 갇혀있는 자. 즉 그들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도둑같이 임하는 자, 예수님의 재림이 도둑같이 임하는 자, 결코 예상하지 못할 때 오는 자, 어두움에 속한 자입니다.
그러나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어떤 자에게는 도둑같이 임하는데 어떤 자에게는 예수님이 오심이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니라 라고 분명히 데살로니가전서 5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을 하시는 자가 누구냐 하면 성령이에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하신다. 이 마지막 때에 그 때를 가르쳐 주시고 준비하게 하시는 그 성령님을 우리가 온전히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21장 8절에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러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카이로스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들을 따르지 말라. 누가복음 21장 24절에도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 이방인의 카이로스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힐 것이다라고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 21장 5절 말씀 보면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우리가 누가복음 21장 8절의 말씀입니다. 때가 온다. 물론 이 말씀의 역사적인 배경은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는 AD 70년의 상황을 분명히 언급하고 있지만 예수님 당시에 존재하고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 헤롯 성전의 무너짐을 분명히 예언한 그런 역사적인 예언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오늘날의 관점으로 보면 땅에 속한 제단들이 무너질 것임을 예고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2장에 분명히 기록된 대로 예수님께서 헤롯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뒤엎는 사건을 통해서 성령이 거하시는 곳이 성전이지 말씀도 없고, 즉 언약궤도 없고 성령이 거하지 않은 아무리 휘황찬란한 아름다운 건물로, 물질적인 건물로 지어졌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전은 이미 수명이 다했음을 보여주신 상징적인 사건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 매매하는 자들을 다 쫓으시고 매매하는 물건, 매매하는 상들을 다 뒤엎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이방인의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허락하신, 정하신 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주관하는 이 악한 자들, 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 그들이 통치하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7년 환란 중에 후 3년 반의 기간을 가리킵니다. 후 3년 반 기간에는 이미 추수가 끝난 하나님의 아들들의 열매, 하나님의 종들의 열매 후에 예수님의 재림 전에 사탄, 적그리스도, 그리고 거짓 선지자에게 부여하신, 그들에게 허락하신 환란의 때입니다. 일곱 나팔 재앙 중에서도 이 다섯 번째 나팔 재앙인 첫 번째 화인 황충 재앙이 끝나면 전 3년 반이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후 3년 반이 들어서는데 여섯째 나팔 재앙이자 두 번째 화인 중동전쟁과 휴거 사건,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자 일곱 대접 심판이 이 땅에 퍼부어지는 환란의 때입니다. 이방인이라고 기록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이 땅에서 통치하는 세계 단일 정부의 시기입니다. 세계 종교가 이미 통합되어 있고 세계 단일 화폐를 통한 통제사회가 가동되고 있으며 짐승의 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시기가 후 3년 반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는 이러한 일들, 하나님의 종들 가운데서 순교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임을 성경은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는 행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표에 따라서 정확하게 움직이시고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예수님께서 움직이실 때 만물이 이에 맞추어서 정확하게 예수님의 움직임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권유나 어떤 조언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움직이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7절에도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여기서 시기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정해진 때 카이로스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이스라엘의 회복이 언제입니까? 라고 하는 이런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때와 시기, 카이로스는 아버지의 권한이기 때문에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는 아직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올 때가 멀었습니다. 그때는 이 카이로스를 물론 사람들이 기다려야 되지만 아직 시기가 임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어둠에 있는 자가 아니고 빛에 있는 자라면 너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 20절, 우리말 성경은 19절, 영어 성경은 20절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그랬습니다. 주 앞으로 새롭게 되는 날, 새롭게 되는 시기, 새롭게 되는 카이로스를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재림 때 전에 죄에 대한 것이 이것이 해결함을 받지 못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과 종으로 추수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육이 죽고 영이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그 안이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진 자라면 성령 세례를 통해서 육이 완전히 죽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면 하나님의 종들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율법 아래에 있던 영적 정체성 가운데서 첫 언약을 먹고 살아왔는데 그들이 이 마지막 때 영원한 복음을 듣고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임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14장 17절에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 결실하는 시기, 열매를 맺는 때 카이로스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의 자연 현상으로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를 내림으로 말미암아 곡식을 추수할 수 있도록 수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자연 현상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영적인 하나님의 진리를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니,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의 이른 비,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때는 늦은 비를 내리사, 이른 비와 늦은 비 사이의 기간이 여름 넉 달 2000년 기간이다 하는 것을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릴 때 열매가 익어져서 추수하는 때 결실하는 카이로스가 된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가 열매를 구한다. 그냥 씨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복음의 씨, 율법의 씨를 뿌리셨는데 그 씨가 성장해서 열매가 되었느냐 이거예요. 포도 열매로 혹은 무화과 열매로, 아니면 이런 포도도 아니고 무화과도 아니고 그냥 가라지와 쭉정이로 남게 되는 이 모든 과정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칠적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 카이로스, 그다음에 히브리어는 모에드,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을 말합니다. 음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육의 양식이 아니라 영의 양식, 생명의 떡, 이것을 먹을 때 우리의 마음이 만족하게 됩니다. 육의 양식 먹는다고 우리의 마음이 만족합니까? 아닙니다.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17장 26절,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 그 다음에 마지막 사람 예수 그리스도, 이 두 아담을 통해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새 하늘과 새 땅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 이 모든 열매의 추수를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완성하는 하늘의 비밀, 이것은 놀라운 건데 시작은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혈통 안에 하나님의 아들의 열매가 있고 하나님의 종들의 열매가 있고 또한 천국 시민의 열매가 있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은 물론 사람의 육신으로는 첫 번째 아담이 조상이지만 놀라운 사실은, 영적인 비밀은 마지막 아담의 계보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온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하늘에서 난 자, 그 다음에 예수님과 함께 성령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루게 되는 하나님의 아들들, 예수님의 지체들도 하나님에게서 온 자, 하나님에게서 난 자, 하늘에서 온 자라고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때라고 하는 그들의 연대, 그들의 카이로스를 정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이 땅에 살게 되는 것. 우리가 이 시대의 마지막 시대의 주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날이 가까운 이때, 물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땅이 급격히 혼란하고 환란의 시대로 들어갈 것입니다. 현재는 하나님의 종들이 추수되어지는, 하나님의 종들이 천사들에 의해서 인을 맞게 되는 전 3년 반 기간이지만 이 전 3년 반 기간 가운데 하나님의 종들에 대한 인 맞는 것이 끝나면 황충재앙으로 전 3년 기간이 마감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후 3년 반의 기간, 야곱의 환란의 때가 등장하게 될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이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 모에드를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고 있습니다. 드러내시고 있는데 이것을 모른다? 그러면 영적으로 둔감한 자입니다. 어두움에 있는 자입니다. 우리가 어둠에서 나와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카이로스, 모에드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미래에서 현재로 이 모에드, 카이로스가 우리에게 쏜살같이 빛의 속도 이상으로 우리에게 달려옵니다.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냥 흘러가는 크로노스, 역사의 시간에 안주하는 자가 아니라 이런 모에드, 카이로스를 감지하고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